안녕하세요. 그 상가 오십오 평이에요. 예. 데코타일 깔라고 준비하고 있어요. 본드 칠하고 있어요. 지금 본드 긁는 헤라는 보통 이제 철 헤라도 파는데 전문가용은 이 뚜껑 있죠? 예, 뚜껑을 칼로 이렇게 따갖고 반 잘라갖고 홈을 만들어 갖고 사용하기도 합니다. 셀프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는 거예요. 다른 건 없어요. 다른 분들은 참조하지 마시고, 처음 시공한다 했을 때 본드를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뚜껑을 따서도 할 수 있고, 기존 데코타일 남는 조각 있잖아요. 그런 걸 사용해서 이렇게 톱니 모양으로 칼로 톱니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로 본드 칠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걸로 본드 칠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데코타일 첫 장 놓으실 때 이게 사십칠, 사십칠 센티미터니까 첫 장을 딱 놓으시면은 이런 데를 또 수평이 안 맞으면 조금씩 남으면 깔기 힘드시니까 사십칠 센티미터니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띄우고 첫 장 놓고 간격 맞춰서 한 장씩 한 장씩 열을 맞춰서 쭉 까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만큼 남았네요. 예. 이거를 하는 거 하나만 딱 설명해 드릴게요. 예. 이 코너 부분을 붙일 때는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저거보다 코너의 크기보다 좀 큰 거를 원래 있던 자리에다가 딱 둬요. 그 다음에 새 거를 이렇게 얹어서 칼로 아이고 칼로 이렇게 싹 그으신 다음에 그은 자리를, 이게 안 되냐, 그은 자리를 이렇게 꺾으면 이쪽, 이쪽 분에 남아 있었던 놈을 이렇게 밀어 놓으면 되죠. 학교 다닐 때 저희 피타고라스의 정의 기억나시죠? 딱 그거예요. 네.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이 깔끔하게 안 깔리잖아요. 이 구석을 마무리하는 방법은, 보통 데코타일 시공하는 시공기사님들은 실리콘을 반투명을 많이 써요. 이제 반투명이 이제 매콤하게 나오지가 않아서 반투명을 쏘는 거예요. 이제 요런데 한번 잠깐 싸볼게요. 약간 좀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잠깐 이해하시고, 총을 이렇게 한 손으로 잘 잡으신 다음에 싹 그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색상은 이게 약간 그레이 계열에서 연회색으로 쏜 거예요. 진회색도 괜찮고, 예, 밝은 톤이 좀 쌌을 때 잘 싸야지 잘못 쓰면 상당히 지저분하게 나오니까 참고하시고 영상을 여기서 마칩니다. 아, 그리고 데코타일은 허리 아프신 분들이나 이게 관절 아프신 분들은 절대 셀프에도 하시면 안 돼요. 작은 면적이라도 어, 많이 아파요. 저도 허리 질환, 질환이 있는데, 예, 무지하게 아픕니다. 그러니까 좀 기술자가 괜히 기술자가 아니에요. 예, 그걸 다시 한번 느끼면서 영상을 마무리합니다. 그러니까 기술자들 하는 방식은, 그러니까 데코타일 기사님들 보면 무릎이 많이 안 좋아요, 진짜. 예, 쭈그려 앉아서 많이 일을 하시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예, 본드 칠하실 때 너무 넓은 면적을 한 번에 다 발라놓으면 빨리 건조되니까 창문 같은 거 열지 마시고 본드 칠 하신 다음에 한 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바로 붙이시면 될 거예요. 붙이는 방법은 되게 다양한데, 사인펜으로 자지를 해갖고 자기가 첫 장을 놓고 싶은 데다가 줄을 긋는 방법도 있고, 그냥 간편하게 하실 때는 뭐 기, 기준점 같은 게 있을 때 지금처럼 레이저로 이렇게 먹을 튕겨 갖고 레이저를 쏴 갖고 첫 장을 잡는 방법도 있어요. 그러니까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작은 면적 까는 거 기준으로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본드 칠하는 거 한번 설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전문가님께서 설명을 해 주실 거예요. 진짜 이렇게 데코타일 까는 기술자들은 영상 보지 마시고, 예, 셀프를 위한 영상이니까 작은 영, 작은 바닥 깔 수 있다 해서 잠깐 켜본 거예요. 초보자들이 본드 칠하기 가장 간편한 방법 하나만 얘기를 해줘요. 셀프 할 때.
초보자가 셀프할 때 쓰바 오십 편 깔아가지고 셀프해.
아니, 작은 바닥. 만약에 한 두 평, 세 평, 방 하나, 그 정도.
일단 초보자들도 이런 거 하나 만들어야지.
예, 예, 긁을 수 있는 걸 뚜껑을 따갖고, 예, 뚜껑을,
긁을 수 있는 거 만들어가지고, 음, 적당히 본드를 너무 많이 하면 마르지도 않고 나중에 마르고 난 다음에 본드가 삐, 삐져나오는 거야.
예, 예, 얇게 홈을 파갖고, 예, 한 이, 삼 밀리미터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뚜껑을 따갖고 홈을 이렇게, 예,
음, 이 정도로. 그렇죠. 자연스럽게 리듬에.
예, 예, 어,
왜? 이렇게 뭉치지 않게 한 군데를.
바지에 본드 다 묻는다.
본드 아니거든.
아, 춤 좀 춰본 사람이 좀 잘 깐다고? 본드를?
어?
춤 좀 춰본 사람이 본드를 잘, 이리 <laughs>
춤 좀 쳐서 리듬을 알아야지. 아무거나 그냥 하는 게 아니야, 이거.
좀 웨이브를 좀 탈 줄 알면, 예.
알아야 돼. 어우, 그래야말 나오네.
본드 칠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예. 근데 이게 상당히 허리가 아파요. 쭈그려 앉아서 일하는 일 자체가.
허리가 아프니까 무릎은 대고 해야지. 이렇게 해가지고 무릎 다 나가, 도가니. 이렇게 꾹 펴야지.
진짜?
허리에도 무리가 좀 되고.
이제 제가 보면은 바닥기사님들 상당수가 무릎 아파서 좀 고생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오래 하신 분들이. 그래갖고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끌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걸로 해서 시공하시는 거 많이 본 것 같아요, 예전에. 예. 저희는 비전문가니까 그냥 무릎 꿇고 합니다.